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난 오월 십일 제주에 와서 지금 두 달 살기를 마치고 이제 내일 모레 칠월 구일이면은 이제 육지로 올라갑니다. 제가 제주 여행 두 달간의 경험을 어느 지인께서 유튜브로 좀 경험담을 좀 방송해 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지금 미숙하지만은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많이 부족하지만은 여러분께서 많은 이해를 부탁을 드립니다. 제주 여행을 준비하기 위해서 첫 번째는 숙소 선정입니다. 숙소 선정. 내가 제주도 어디에 가서 생활할 것이냐. 그래서 그 여행 일행 수에 따라서 독채를 얻을 것이냐, 또는 투룸을 얻을 것이냐, 또는 원룸을 얻을 것이냐, 이런 것은 이제 여행 그 일행의 그 인원 수에 따른 일단 판단을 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제주시 여행을 내가 처음 가는 것인지 또는 두 번째인지 여러 그 경험을 잘 고려해서 여행 그 장소를, 숙소를 이제 어디 선정할 것이냐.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과거에 제주도에 뭐 이박 삼일 또는 삼박 사일 이런 여행을 많이 왔지만은 어, 이런 한 달 살기는 처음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어느 지인의 소개로 한경면에 있는 그 마린뷰 빌리지라는 최근에 그 신축한 빌라입니다. 예, 거기에 한 달 살기로 이렇게 방을 얻어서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지난 후에는 이제 동부 지역의 관광이 좀 부족해서 이쪽을 이제 구경하고자 이제는 남원읍에 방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주도에 처음 올 때는 이제 숙소 선정을 이제 잘 판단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주도는 행정구역이 이 개 시 칠 개읍 삼 개면으로 그렇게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부 지역은 주로 한경면, 뭐 한림읍, 대정읍 이제 서부 지역에 들어가고요. 이제 동부 지역은 성산읍, 뭐 구좌읍, 뭐 표선면 뭐 이런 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제주시 권역은 이제 제주시와 뭐 좌우측에 뭐 애월읍, 조천읍, 그리고 서귀포시는 뭐 원덕, 어, 안덕면, 뭐 남원읍 대략 그렇게 예, 편성이 되어 있는데, 어, 내가 가야 할 곳이 어딘지 예, 숙소, 어, 선정이 예, 가장 중요하고요. 예, 그래서, 어, 시공간적으로, 어, 중앙이 어딨냐 그런 걸 잘 판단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아, 이쪽 남원읍에서 이제 생활을 해보니까 제주도는 거의 한 시간 이내 다 갈 수가 있습니다. 어, 공항도 마찬가지 한 시간 정도, 어, 성산 일출봉도 뭐 한 사십 분, 애월읍도 뭐 한 시간 정도 뭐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한 달 계획을 이제 수립을 해야 됩니다.
이게 사, 사람이 살았는 정서적인 게 문제잖아, 지선아.
일정별로. 어, 그래서 우선, 어, 한 달 계획을 하기 위해서는 여행 정보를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막 금전적으로 막 많이 오고 가고 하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라도 막 이런 그런 게 있잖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제 거주지가 김포인데요. 김포 고촌에 있는, 어, 도서관에 가서, 어, 책을 한 일곱 권을 빌렸습니다.
엄마 문화랑 그 집 문화랑 다른 그 집 아빠가 오늘 저녁에 간대?
어, 그 도서관에 가면은 그 제주 여행에 관계되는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장모잖아. 어? 엄마는 아니, 그렇지. 다 다른, 다른 거지, 생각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도, 어, 제가 한 보름 전에 서울에 잠깐 볼 일이 있어서 갔다 오면서, 어, 책을 또 추가로 두 권을 더 빌려왔습니다.
그러니까 다른데, 우리들의 엄마 아빠 생각은, 아, 이해가 안 되는 생각이잖아. 그 사람들은 또 그게 맞는 거야.
뭐, 요 두 번째 제주 여행이라는 책과, 예, 그리고 뭐 이거 제가 책 선전하는 건 아닙니다.
사람 방식이 그러니까.
참고하시라고 하는 겁니다. 뭐 앵선시의 제주 한 달, 뭐 이런 제 책을 제가 보면서, 어, 계획을 수립을 하게 됐습니다.
어, 사는 방식이 그러니까 그렇지. 그러게.
그래서 이런 책 외에도 제가 김포, 어, 도서관에서 책을 한 일곱 권 정도 빌렸죠.
아, 그걸 뭐하러 깊이 생각하냐. 그냥 있는다는 게 이제 마음적으로 않다는 거지.
일곱 권을 빌려가지고 그 책을 하나하나 보면서 중요한 것은, 예, 메모도 하고 했죠.
그래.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은 제가, 예, 그 책을 보면서 이렇게 쭉 어디를 갈 것이냐 하는 것을 쭉 연필로 이렇게, 예, 메모를 했죠.
근데 너가 알아서 있잖아, 지선아. 그거 하면 그렇게, 어? 어, 어, 어.
뭐 한라산, 위시오름, 뭐 산굼부리를 가야 된다.
돈 아까워. 그리고 그때도, 올 때도 아홉 시 말고 오후에도 있었을 건데 너무 빨리 잡아서 숙소를 잡게 된 거지.
어, 예, 많습니다. 제가 이거 막 낙서한 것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예, 어디로 갈 것이냐 하는 대략 한 백 개 정도, 백, 백 개 정도의 관광 명소를 이제 선정을 해서, 예, 그것을 이제 한 달 살이 같은 경우에는 뭐 하루에 두 개, 세 개 갈 것이다.
맞지? 엄마 그때는 그 시간을 몰라서 그게 뭐 아홉 시만 있는 줄 알았었지. 그랬으면 이제 또 새벽에 출발하면서 널널하게 갔으면 돈도 안 뺏기고 아니 이제 쓸 썼지만 조금씩 썼는데
또는 두 달에 따라서 그 배분을 해야 되는데, 예, 너무 또 많이 계획을 하면은 타이트하게 하게 되면은 또 힘들죠. 특히 비 올 때는 또 우발 계획으로 박물관이라든지 실내 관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을 고려해서 일정 계획을 수립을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하루에 한 두 개 정도, 오전에 일 개소, 오후에 일 개소, 한 이 개소 정도를 계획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숙소는 잡지 말고 너가 뭐 준이랑 하고 싶으면 하고 호텔로 하면 가는 길이니까 괜찮은데 아빠 걱정되는데 그럴 때에는 비중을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네 번째는 이 맛집을 어떻게 예, 확인하고 또 찾아갈 것이냐.
사야 되는데 오늘
그래서 공항에 오거나 또는 제주 그 여객 터미널에 오게 되면은 많은 그, 어, 여행 팜플렛가 그렇게 진열대에 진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뭐 춘심이네 뭐 여러 가지 그 식당 이름들이 많이 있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 제 경험으로는 막 그것도 참고하지만은 직접 현지인들에게 물어보는 것이 상당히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뭐 펜션 주인이라든지 또는, 어, 주변에 동, 동료가 사는 아는 분들이 있다면은 그런 분들에게 예, 물어보면은 예, 되고요. 그 다음에 맛집은, 어, 제주도의 맛집 수준은 서울 그런 맛집 수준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로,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준비는 이제 한 달 살이 하면서, 어, 뭘 가지고 갈 것이냐, 이것을 이제 준비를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준비 일정 계획을 그 수립하면서 준비물도 각 그 분야별로 좀 나눠 가지고요. 뭐 약품, 옷가지, 세면도구, 뭐 그릇 종류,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는데, 예, 하여튼, 예, 차근차근히 잘 준비하시고, 어, 그리고 그 개인의 어떤 특성에 따라서, 어, 준비물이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 예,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한 이십 년 전부터 이제 일기를 이제 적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 일기장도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오는 날부터 계속 지금 <clears throat> 일기를 적고 있는데, 예, 이거는 제가 예, 오월 십일 날 첫 제주도에 와서, 어, 기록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일 뭐 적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 이제 적으면서 어제, 어제가 칠월 육일, 육일인가요? 어제도 이렇게 제가, 어, 기록을 했죠. 오늘 관광은, 어, 표선 해안가 성읍 민속마을. 그죠? 그래서, 어, 뭐 성읍 민속마을 간 내용도 기록이 되어 있네요. 네, 거기 성읍마을 고창한 고택도 보고요. 또 거기 가서 어떤 여러 가지 구경도 하고 막 그런 내용. 뭐 이렇게 해서 뭐 일기장도 갖고 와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다이어리라든지 자기 수첩, 뭐 저는 올 때도 어, 수첩도 가져왔습니다. 수첩. 그리고 이제 특히 저는 이제 두 달 하게 된 이유는 이제 올레길을 좀 걷기 위해서, 어, 이곳에, 예, 올레길은 총 이십육 개 코스가 있습니다. 이십육 개 코스. 어, 그 이십육 개 코스를 이렇게 그 형, 한 형제분이 이렇게, 예, 제주 한국의 삼 대 트레킹, 이 제주 올레길을 그런 이 내용을 완주기편을 이렇게 쭉 기록을 해놓은 거, 이걸 저는 이제 한 권 구입해 가지고, 어, 이렇게 이제 여행을 또 했습니다. 아, 그 외에 이제, 에, 그 카드나 현금은 당연히 준비해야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그 이제 여행을 갔다 오면은, 에, 금일 또 비용이 얼마나 들었는지, 예, 그런 또 근금 전략 차원에서, 어, 비용 결산하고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는 일기를 작성하고, 또 오늘 찍은 사진을 또 정리하고, 또 동영상 같은 경우 편집하고, 유튜브에 올리기 위해서 또 어플도 준비하고. 그래서 어플은, 음, 저도 여기 와서 배웠는데, 에, 프리미어 러시라는 그 어플을 깔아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에, 동영상이라든지 사진을 편집하고 글자도 넣고 음악도 넣고, 예. 한 세 번은 무료인데 나중에는 이제 연 한 사만 원 정도, 어, 여러 사이트라고 그렇게, 예, 저 가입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 내일 여행 준비를 또 해야 되겠죠. 어, 그리고 날씨도 확인하고, 또 여기에는 그 예약제가 많이 있습니다. 어, 한라산 등반이라든지 뭐 금운오름 예약을 해야 되고요. 그 외에 뭐 넥션 컴퓨터 박물관이나, 어, 몇 가지 그, 어, 주요 관광지는, 어, 사전 예약제이기 때문에 필히 내일 여행 계획을 수립했으면은, 예, 필히 전화로, 어, 문의해서, 어, 꼭 예약 여부를, 어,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능하면 이제 여행은 그 계획을 하실 때, 이 개소 계획을 할 때, 예, 동부 지역 또는 서부 지역, 뭐 제주권, 서귀포권, 또 중문단지권 뭐 이런 식으로, 어, 한 그 동선이 너무 그 멀지 않도록 가능한 같은 동선상의, 예, 관광지가 이렇게, 예, 이 개소가 이렇게 겹쳐 있으면은, 어, 시간도, 어, 절약이 됩니다. 이 제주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이 개 시 칠 개 삼 개면 즉 열두 개 행정구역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주도를 지금, 어, 한 바퀴 도는데 얼마나 걸리느냐. 어, 지금 여기 지도를 이렇게 보시면은요, 이, 이 어, 제주 이렇게 한 바퀴 쭉 천천히 도는데 이 일주로라고 합니다. 천백삼십이 번 도로인데요. 이 행정구역은 이, 이 한라산 정상에 기준점을 해서 이렇게 열두 등분을 해서 행정구역을 나눠놨는데 이 행정구역 한 개를 이동하는 이십 분 정도 어, 계산하면 됩니다. 이십 분. 그래서 어, 제주시 행정구역 열두 개를 전체 한 바퀴 도는데 한 구역당, 즉 어, 한경면에서 대정읍 가는데 이십 분, 대정읍에서 어, 원 안덕면 가는데 이십 분. 그래서 전체는 이백사십 분이 소요됩니다. 그 육십 분을 나누면은 제주도 해안도로 천백삼십이 번 도로 한 바퀴 도는데 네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그런 것을 잘 판단해서 해야 되고요. 어, 지난번에 제가 이 오빌하우스를 올리면서 말씀드렸지만은 현재 남원읍은 어, 서귀포시 우측에 있는 읍입니다. 여기에서 제주시 전역을, 제주도 전역을 거의 한 시간 거리입니다. 여기에서 성산 일출봉도 뭐 한, 한 사십 분 정도요. 제주공항은 제가 이렇게 가보니까 한 한 시간 정도, 어, 차가 조금 밀리면 한 시간 사 분. 그리고 애월로 뭐 저쪽 그 한경면 서쪽까지도 거의 한 시간권에 다 갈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아, 제가 이제, 어, 귀경 후에는, 어, 지금까지 두 달 살기한 이런 경험담과 막 이런 내용들을 참고로 해서, 어, 좀 뭐 책을 쓴다거나 또는 바인더를 정리해서, 어, 지인들에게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막 제가 일기를 적고 있, 적었지만은 지금 제가, 어, 매일 여행 갔다 오면은, 예, 갔다 온 그 시간대를 지금 계속 기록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기록을 해서 참고적으로 오월 이십오일 화요일은 공팔 시 기상에서 열 시 사십 분에 샛별 오름을 갔고요. 열두 시 십오 분에 그리스 신화 박물관을 관람하고, 어, 십오 시 이십 분에 안덕계곡, 그리고 복귀하면서 산방산의 박수기정, 이, 이날은 어떻게 네 개를 봤네요. 뭐 이런 식으로, 어, 제가 시간대별로 지금, 어, 구체적으로, 어, 동선을 기록해서, 어, 이것을 이제 정리를 할까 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떤 여행은 뭐니 뭐니 해도 건강과 안전입니다. 아, 제가 지금 차량을, 에, 제가 갖고 와서 지금, 어, 올 때보다 약 현재 한 팔천 킬로미터를 지금 탔네요. 팔천 킬로미터. 어, 그래서 차량 안전, 예, 그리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예, 상당히, 예, 국가적으로 지금 어려운 여건에 있는데요. 하여튼 코로나 방역 수칙을 잘, 예, 준수해서, 어, 어떤 개인이 이 건강하게, 예, 여행을 마치고, 어, 자기 본가로 돌아갈 수 있는, 예, 그런 즐거운 여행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제주도는 그 슬로건이 보니까, 어, 자연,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청정제주라고 합니다. 아, 제가 지금 이제 두 달이 끝나가는데 정말 이 자연 속에 있는 저 자신을 느끼게 되고요. 제가 어느 분이 쓴 책을 보니까, 어, 본인이 제주도에 와서 생활하면서 내가 자연이고 또 예술이 된다, 막 그런 얘기가 있던데요. 어쨌든 간에 저도 지금 두 달 동안 제 스스로 어, 자연이 되고 예술이 되고 어, 문화가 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Yes, oh, come on, come on, shorty. Let's go. Girl, I see you over there in the corner of the dance floor, and I know, I know you're acting shy, looking at the corner of your eye. So I pick my heart up off the floor, move my feet closer to yours, catch my breath and I say, I'm the one you're looking for. So come on, come on, dance a little dance. Take my hand, darling, take a chance. You be my queen, I'll be your king. Show you everything that you've been missing, shorty. So come on, come on, dance a little dance. Got me in a trance in just one glance. So don't wait no more. I mean, I'm more. I'm the one you're looking for, shorty. Oh. Girl, I see you over there hesitating, deliberating. You keep me waiting on a sign, looking out the corner of your eye. So I pick my feet up off the floor, move my hips closer to yours, catch my breath and I say, I'm the one you're looking for. So come on, come on, dance a little dance. Take my hand, darling, take a chance. You be my queen, I'll be your king. Show you everything that you've been missing, shorty. So come on, come on, dance a little dance. Got me in a trance in just one glance. So don't wait no more. I mean, I'm more. I'm the one you're looking for, shorty. I'll be the one you're looking for, shorty. So come on the dance floor and baby, show me all your moves, all your grooves. Shorty, I got something to prove to you. So come on, come on, take a little chance. Got me in a trance in just one glance. So don't wait no more. I mean, I'm more. I'm the one you're looking for, shorty. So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Dance a little dance, dance a little dance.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Dance a little dance. So come on, come on, dance a little dance. Take my hand, darling, take a chance. You be my queen, I'll be your king. Show you everything that you've been missing, shorty. So come on, come on, dance a little dance. Got me in a trance in just one glance. So don't wait no more. I'm me, amor. I'm the one you're looking for, shorty.